스페인어로 전진 발전이라는 뜻처럼 All New 아반떼가 완전히 변했습니다. 미래에서 온 듯한 디자인, 쓰면 쓸수록 편리한 첨단 기술, 균형 잡힌 주행 성능은 언제 어디서든 당신에게 자신감을 선사합니다. 정교하게 깎아낸 보석처럼 입체적이고 엣지 있는 외관과 비행기 조종석처럼 운전자를 감싸는 실내는 당신의 스포티한 감성을 자극합니다. 낮아지고 길어진 프로파일은 달리는 듯한 속도감을 나타내고 동급 최대의 휠베이스는 중형 세단에 버금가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신형 아반떼는 바쁜 당신을 위해 귀찮고 번거로운 것들을 알아서 척척 해결합니다. 스마트폰으로 문을 열고 원터치로 운전 준비 끝. 말하는 대로 냉난방을 켜고 끄고 미세먼지는 알아서 걸러줍니다. 내비게이션으로 주유 주차 결제와 차량 간 위치 공유도 가능하고 업데이트는 무선입니다. 그뿐인가요? 전후 좌우 충돌 예방에 손발이 편해지는 주행 보조까지 초보 운전자에게도 운전이 쉽고 여유로워집니다. 디자인에서 느껴지는 스포티함은 드라이빙에서도 이어집니다. 더 가볍게 진보한 신형 플랫폼은 민첩함과 편안함, 연비까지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운전석 공간과 낮아진 시트 포지션, 확 트인 시계성은 당신에게 운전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대담하고 진취적인 당신을 위한 신형 아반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바쁜 아침에 차키를 두고 나와 당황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현대 디지털 키 앱을 폰에 설치하고 차량을 등록하면 스마트폰만으로 자동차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아웃사이드 핸들에 접촉해 도어를 열고 무선 충전기 위에 올려 시동을 걸어보세요. 저전력 블루투스 기능을 활용해 원거리에서 미리 도어를 잠금, 잠금 해제하고 트렁크를 열거나 원격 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현대 디지털 키는 가족이나 친구 등 원하는 사용자에게 기간과 권한을 설정하여 쉽게 공유 가능합니다. 완전한 운전을 허용할 수도 있고 트렁크나 차 문만 열 수 있도록 하여 필요한 물건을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미래 connectivity 사회를 향한 첫 발걸음을 경험해보세요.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건 하이테크한 이미지의 통합 디스플레이입니다. 크고 선명한 디지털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이 끊김없이 이어져 보기에도 시원하고 깔끔합니다. 내비게이션은 운전자 쪽으로 십 도, 위로 칠 도 기울어져 눈으로 보기에도 터치하기에도 편리합니다. 개인 프로필을 선택하면 시트 위치, 내비게이션, 사운드, 라디오 설정까지 모두 내가 저장한 그대로 불러옵니다. 사용자 설정은 큰 화면과 직관적인 컬러 이미지로 더 쉬워졌습니다. 깊은 바다를 떠올리게 하는 새로운 그래픽과 주행 모드에 따라 바뀌는 계기판은 운전을 더욱 즐겁게 합니다. 여섯 개의 테마를 선택할 수 있는 자연의 소리는 마음까지 편안하게 합니다. 두 대의 스마트폰을 동시에 무선 연결하여 주행 중에도 음악을 바꿔 들을 수 있습니다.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거나 피씨에서 유에스비로 파일을 다운받지 않고도 무선으로 자동 내비게이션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제휴 주차장이나 주유소에서 지갑을 꺼내지 않아도 결제가 가능하고 대리 주차를 맡길 때에 내 개인 정보를 보호하고 이동 시간과 현재 위치까지 파악이 가능합니다. 말 한마디로 카카오 아이의 뉴스, 날씨, 주가, 환율, 사전, 운세, 길 안내 등도 이용 가능합니다. 주행 중에 번거롭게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고도 서로의 위치를 공유할 수 있고 목적지 근처에 하차하면 스마트폰으로 최종 목적지를 알려줍니다. 차 안에서 집안의 아이오티 연동 조명, 플러그, 에어컨, 보일러, 가스 차단기 조작도 가능합니다. 신형 아반떼의 하이테크 디스플레이로 스마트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 엔진 소리와 노면 소음, 바람 소리 등은 차 안에서 제대로 음악을 즐기기 어렵게 만듭니다. 신형 아반떼는 동급 최고 수준의 정숙성과 차폐감으로 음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새로 적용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여덟 개의 고성능 스피커로 저음부터 고음까지 정교하고 힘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차속에 연동하여 실시간으로 음향을 보정해 일관성 있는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신형 아반떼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으로 지루한 교통체증도 장거리 운전도 늘 행복하세요. 신형 아반떼는 기존 모델 대비 폭과 길이가 대폭 늘어난 반면 높이는 낮아져 스포티한 비율의 쿠페 스타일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러나 현대의 강점인 실내 공간 설계 기술로 내부 공간은 더욱더 크고 여유로워졌습니다.
일 열은 낮아진 전고에도 불구하고 착좌 위치를 낮춰 기존보다 머리 공간은 육 밀리미터나 늘어났고 운전의 재미까지 잡았습니다. 이 열은 쿠페 스타일의 낮은 지붕에도 불구하고 헤드라이닝 최적화로 기존 모델보다 사 밀리미터 늘어난 머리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 열 무릎 공간은 기존 차 대비 무려 오십팔 밀리미터나 늘어나 중형차 수준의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인 성인도 편안하게 무릎을 두고 탈 수 있습니다. 넓어진 폭에 따라 숄더룸도 전후석 모두 칠 밀리미터씩 늘어 어깨가 넓은 성인 네 명이 타도 편안합니다. 신형 아반떼로 소중한 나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더 편안하고 넓은 공간을 선사하세요.